때는 내가 고등학교 일 학년일 때였어. 사춘기가 늦게 왔지. 공부는 뒷전이고 시험기간인데 공포영화에 빠져 살았어. 우리 집에서 내 방이라고는 없었어. 거실이 곧 내 방이었지. 이불을 뒤집어쓰며 과자를 먹으면서 공포영화를 봤어. 거실이 내 방이라고 했잖아. 내가 이불을 깔고 누우면 왼쪽에 동생 방이 보여. 주로 난 왼쪽으로 몸을 돌려 자. 그리고 동생 방의 문은 부모님이 걸리적 거린다며 문짝을 아예 떼버렸었지. 밤 열한 시를 가리키는 시계를 보며 왼쪽으로 누워 자려고 하는데 그날따라 잠이 안 왔어. 그 시절엔 난 폰이 없었어. 잠이 안 와 내 동생 방만 멀뚱멀뚱 보며 아 왜 잠이 안 오지 라며 생각만 했지. 그런데 이상하게 뭔가 자꾸 아른아른거리는 거야. 동생 방을 보면 딱 눈에 보이는 게 침대거든. 근데 침대 위에 뭔가 있는 것처럼 그 어두운데 흐릿하게 보이는 거야. 아 내가 영화를 너무 많이 봤나 생각하면서 더 자세히 보려고 눈을 찌푸렸지. 그 순간 흐리게 보이던 무언가가 선명하게 보였어. 흰 저고리를 입은 여자. 반듯하게 서있고 머리는 산발머리에 얼굴을 다 가리며 축 늘어져 있었어. 너무 깜짝 놀라 일어나서 거실 불을 켰지. 그러고 동생 방으로 가보니 아무것도 없었어. 아 이제 영화 자제해야겠다 하고 헛것 봤다고 생각했지. 아 근데 그거 알아? 왜 영화처럼 말이야. 불을 끄면 또 볼 것 같은 확실한 느낌을 받았어. 너무 무서워서 불을 끄는 순간 달려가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자야겠다라고 생각했어. 그렇게 나는 다시 잠자리에 오른쪽으로 누웠어. 근데 그거 알아? 누군가가 나를 뚫어지게 쳐다보면 그 쳐다본다는 느낌이 강해서 보게 되는 거. 내 뒤통수가 너무 따가운 거야. 말이 안 되잖아. 왜 근데 이런 상황에 공포영화에 나오는 주인공들은 꼭 하면 안 될 짓을 하잖아. 난 그냥 영화고 연출이고 그렇게 해야 공포감이 조성되기 때문에 일부러 그런 연출을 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. 뒤통수가 따가운데 마음은 절대 뒤돌아보지 말고 자는 척 하라는데 몸은 뒤돌아보게 되더라. 그러고 소리치며 일어났어. 왜냐하면 아까 그 귀신이 내 시야에서 동생 방문 오른쪽 위 끝자락에서 얼굴만 빼꼼 나온 채로 보고 있는 거야. 한이에서 삼 초간 너무 놀라서 가만히 있었어. 저게 맞나 라고 생각하는 순간 빼꼼 나온 얼굴이 스르르 밑으로 떨어졌어. 진짜 너무 무서웠어. 이 상황이 나에겐 진짜구나 라고 생각하며 달려가 불을 켰어.